반갑습니다. 2학년 토익의 이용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삼중지문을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문의 개수가 3개이고요. 문제가 5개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단순하게 지문 3개를 다 읽고 순서대로 5문제를 푼다. 이건 여러분 전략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겠죠. 보다 더 효과적으로 삼중지문을 확인할 수 있는 전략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가 5개가 항상 고정되어져 있는데 1, 2, 3, 4, 5. 많은 분들이 문제를 풀이를 할 때 보면요, 꼭 1번부터 5번의 순서대로 푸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문제에 나와 있는 번호대로 꼭 문제를 풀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확인하시고 어려운 문제들은 마지막으로 미뤄놓는 게 효과적이에요. 즉, 만약에 5번이 제일 어려운 문제라고 했을 때 지문을 많이 파악해야지 풀리는 문제가 5번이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을 풀면서 우리는 지문 속에 많은 정보들을 어느 정도는 간접적으로 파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5번을 풀게 되면 어느 정도 지문을 파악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만 처음부터 이 문제를 풀려고 하면요, 지문 전체를 다 읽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효과적이지 못하겠죠. 동의어 문제는 사실상 지문의 파악이라고 하기보다는 해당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 혹은 그 주변까지만 보시면 바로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어요. 지문 전체 내용 파악하고는 상관없기 때문에 먼저 푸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동의어, 유사어 문제는 먼저 하나를 풀고 나가자라는 순서 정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벌써 우리는 지문을 파악하지 않았는데도 5문제에서 4문제로 줄어든 상황인 거예요. 자, 근데 이 4문제들 중에서요, 똑같이 what problem, what problem 문제가 비슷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만 차이점이 뭐냐면 이 두 번째 지문에서는 facing in the article, 기사라는 지문의 종류를 밝혔어요. 근데 1번 문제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지문 3개에서 문제점이 어디 있는지를 막 찾으려면 그거 굉장히 일이거든요. 근데 article이라고 미리 밝혀줬다면 이 셋 중에 여러분 article이 누군지는 이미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만약 이게 article이다. 그럼 여기 지문을 확인해야 될 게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지문의 종류를 언급한 데를 찾아서 푸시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거에 대한 언급이 없기 때문에 어딘지를 여러분이 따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문의 종류를 언급한 문제가 있다면 먼저 확인하자. 왜? 찾아가기 쉬우니까. 그래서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순서를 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은요. 지금 이 두 문제가 어찌 보면 why 의문사로 시작되고 what 의문사로 시작됐죠. 그러니까 둘 다 의문사로 시작되는 비슷한 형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겠습니다만 왜 스미스 씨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걱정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는 얘기죠. 말 그대로 저 의문사에 해당되는 정답을 지문에서 찾으면 돼요. 뭐 because라든지 뭐 since라든지 뭔가 원인을 나타내는 그 단어가 있은 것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지문의 선택지를 보실 게 아니라 지문을 보시면 되는 문제예요. 근데 이 문제는 inferred, 추론 문제죠. 추론 문제는 여러분 선택지를 어느 정도 확인해 놓으셔야 돼요. 뭐 이런 단어라든지요. For free, 뭐 stolen, 그다음에 another. 선택지의 파악을 하고 나서 지문까지 확인해야 되는 나름대로 난이도가 높은 추론 문제입니다. 추론 문제와 의문사 문제가 만나면 의문사 문제 먼저 푸세요. 쉽게 더 풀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풀고 나서 추론 문제를 푸는 게 더 효과적이겠죠. 어쨌든 여기서 나온 정답을 어딘가에서 써먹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추론 문제는 항상 마지막에 푸는 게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지문 3개가 나와 있는 삼중 지문을 공략할 때는 일단은 여러분 지문의 첫 줄 정도나 제목 등을 통해서 세 지문의 관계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읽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글의 종류라든지 첫 줄 정도만 읽으셔서 지문의 그 연계성을 어느 정도는 좀 알고 푸시면 좋고요. 다섯 문제가 나와 있다면 유의어 문제를 먼저 푸십시오. 지문 파악이 없어도 풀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 다음에 해당 지문이 문제 속에 언급되어서 in the article, in the announcement, in the letter 그런 걸 먼저 푸시면 도움이 된다는 거죠. 왜? 찾아가기 쉬우니까. 그 다음에 의문사로 시작되는 개별 정보 문제. When, where, why 이런 건 찾기가 쉬워요. 날짜 같은 거 찾는 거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풀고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해야 하거나 아니면은 선택지에 대한 파악이 필요한 추론 문제들은 난이도가 제일 높은 부분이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푸세요. 이 세 문제 풀고 나서 푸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삼중 지문은 여러분 직접적으로 많이 경험해 보셔야 결국에는 비법이라는 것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전략들은 독해를 해보고 많이 푸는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지, 독해도 안 하고 나서 저 비법을 적용할 수는 없다는 점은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재였습니다.